아, 왜 포켓몬빵 없냐고. 뭐야, 저 마동석 닮은 사람은.
어?
뭐야, 뭘 쳐다봐?
뭘 쳐다보지?
에이, 어깨빵!
어이, 잠깐. 동작 그만.
온다.
어깨빵을 쳤으면 사과를 해야 될 거 아니야?
으악! 일단 주먹이 뒤에서 날라올 때는 팔을 뒤로 휘두르면서 꺾은 후
으아!
one, two 치고 피해준 뒤 카운터 펀치.
형님! 무슨 일이십니까, 형님? 저 꼬맹이가 감히 형님을...
그래, 한꺼번에 들어와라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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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것도 아닌 것들이. 뭐야, 저 차는. 야! 다 너무 약하다니깐. <laughs>
어깨빵을 쳤으면 사과를 해야 될 거 아니야?
팔을 뒤로 휘두르면서
뭡니까, 저 꼬맹이는 형님? 야, 기절 안 한 거 다 안다. 일어나라.
도망가자. 에이!